최근 국내 연구진이 인간의 뇌세포를 닮은 새로운 인공 시냅스 반도체 부품을 개발했습니다. 이 반도체 부품은 인간의 뇌세포가 사용하는 수준의 전기만으로도 실리콘 반도체보다 빠르게 작동합니다. 실제로 이 부품을 기반으로 인공지능 학습을 진행한 결과 손글씨 이미지 데이터를 분류하는 정확도가 88.3%에 달했습니다. 6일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한국화학연구원 공동연구팀은 신소재를 활용한 고성능 및 저전력 인공 시냅스 반도체 소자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 저명학술지인 어드밴스드 머터리얼즈에 게재되었습니다. 최근 동영상과 이미지 데이터의 비중이 증가하면서 비정형 데이터의 처리가 미래의 인공지능 시스템 개발에 있어서 핵심 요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널리 쓰이는 폰 노이만의 과도한 전력 소모와 제한된 정보 처리 성능을 극복하기 위해 고효율 저전력으로 정보 처리 및 학습을 할 수 있는 neuromorphic 시스템이 차세대 반도체 시스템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Neuromorphic 시스템은 인간의 뇌를 모사해 전력 소모를 줄이면서 컴퓨팅 성능을 높이는데요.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입력 신호에 따라 뉴런 간의 연결 강도를 조절하는 시냅스를 정밀하게 모사할 수 있는 고성능 차세대 반도체 소자의 개발이 요구됩니다. 현재 주로 이용되는 실리콘 기반의 반도체 소자는 생물학적 시냅스와 비교해 에너지 소모가 크고 실제 신경계와 유사한 고집적 시스템을 모사하기엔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산화물 및 유무기물 등 재료 자체의 성질을 응용해 고성능의 인공 시냅스 소자를 구현하고자 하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2차원 절연체 신물질과 2차원 반도체의 이종접합 구조를 기반으로 한 시냅스 소자를 개발하고 작은 에너지에서도 효율적으로 전자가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물리적 특성을 활용해 균일한 시냅스 연결 강도 변화를 보이며 실제 인간의 시냅스 소모 에너지와 유사한 약 15 펨토줄의 에너지로 동작하는 인공 시냅스 소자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외부 자극의 횟수와 세기에 따라 시냅스의 연결 강도를 단시간 또는 장시간으로 유지하도록 만들 수 있어 인간의 뇌 기능을 더욱 정밀하게 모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차세대 반도체 개발에 있어 실리콘의 대체재로 사용될 수 있는 고효율 신소재 연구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면서 2차원 절연체 신물질과 반도체의 이종접합 구조를 기반으로 한 시냅스 소자는 두뇌의 동작 원리를 정밀하게 모사할 수 있는 고차원의 neuromorphic 하드웨어를 구현하는 측면에서 우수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이번 연구 성과를 통해 차세대 반도체의 개발이 더 빨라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